저 같은 경우는요, 젊어서부터 유방이 작아서 그게 컴플렉스였었거든요. 그래서 유방을 좀 키우면 안 될까 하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살았었는데, 그 주변에서 유방 수술하는 사람들의 그 고통이 너무 심한 것을 제가 보았기 때문에 감히 엄두를 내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가까이 있으신 분이 한 분이 오셔서 하셔가지고 자랑을 하는데 저게 사실일까 할 정도로 전혀 통증이 없는 거예요. 제가 그걸 보고 용기를 내서 사실은 선생님을 찾아왔었는데 막상 하고 보니까 너무 진짜로 하나도 아프지 않다는 거. 잠깐 첫날만 좀 누워있다가 일어날 때 좀 아프고 옆으로 눕기가 조금 불편했던 걸 그런 걸 있었고 전혀 아픈 것을 느끼지 못했었고요. 하고 나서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거의 제가 유방했다는 것 자체도 잊어버릴 정도로 굉장히 편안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나이가 적지가 않은데 제가 나이가 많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나이 때문에도 사실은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너무 편하고 너무 좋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많은 분들한테 한번 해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